Lobotomy.
Candy.
A robot.
Candy.
안녕하세요, 캔디로보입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메탈볼이 잔뜩 들어가 있는 팔찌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
Candy. Candy.
자, 이 메탈볼 옆에는 평매듭으로 해주었고요. 자, 길이 조절 부분도 평매듭으로 해주었어요. 자, 자, 그러면 재료를 알아볼까요? 먼저 이 밀리미터 사이즈 매듭끈, 육 밀리미터 사이즈 메탈볼 스물하나, 그리고 본드, 라이터, 가위, 자를 준비해주세요. 자, 먼저 매듭끈을 오십 센티미터 두 개로 잘라주세요. 하나. 자, 이렇게 잘라주셨으면 위에서부터 십칠 센티미터 되는 부분에 한번 묶어주세요. 이렇게 묶어주었어요. 자, 그리고 여기 십칠 센티미터 부분 말고 긴 부분 끝에 이제 비즈가 잘 들어갈 수 있도록 본드를 발라주세요. 자, 이렇게 본드가 다 마르면 가위로 끝을 약간 대각선으로 잘라주세요.
자, 이렇게 잘라주셨으면 이제 비즈를 끼울 거예요. 비즈를 하시고 구멍에 한쪽을 통과시켜주세요. 그리고 이 반대편에 이쪽으로 해서 또 끈을 통과시켜주세요. 이렇게 됐죠? 그리고 쭉 잡아당겨 주세요. 매듭 끝부분까지 당겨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되셨죠? 그러면 이 끝에 두 개의 끝에 다시 비즈를 하나씩 넣어주세요. 하나, 그리고 이쪽도 하나. 자, 이렇게 들어갔어요. 그리고 이번에는 하나를 집어넣고 반대편을 교차시켜주는 작업을 한번 해주세요. 이렇게, 이렇게 또 쭉 잡아당겨 주시면 이런 모양이 나왔죠? 자, 그러면 다시 또 한쪽에 하나씩 비즈를 끼워주세요. 이렇게 들어갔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는 하나를 끼워주시고 또 교차를 해주세요. 이렇게. 그리고 쭉 또 잡아당겨주세요. 자, 이렇게 들어갔죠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일곱 개. 자, 이거, 이거를 열아홉 개를 다 집어넣어주세요. 자, 열아홉 개를 다 넣어주셨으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 위에 한 번 더 묶어주세요. 한 번, 이렇게 묶어주시고, 자, 또 끈을 팔십 센티미터로 잘라주세요. 육, 자, 구, 자, 팔십 센티미터 끈 중앙을, 여기가 중앙이죠? 이 끈 밑으로 보내주세요. 이렇게 보내주시고, 자, 이제 평매듭을 해줄 거예요. 이쪽을 이쪽 내리고 이렇게 잡아당겨 주시고요. 이번에는 반대편으로 이쪽을 잡고 내려주시고 이 끝을 이 안으로 해서 빼주세요. 자, 이렇게. 자, 평매듭 하는 방법은 영상으로 또 찍어놓은 게 있으니, 있으니까 그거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평매듭을 이 묶어준 매듭 있는 데서부터 오 센티미터까지 해주세요. 자, 지금 이렇게 오 센티미터만큼 매듭을 해주었어요. 그러면 남은 끈을 잘라주시고, 자, 라이터로 녹여서 붙여주세요. 반대편도 자르고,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. 자, 자, 이제 반대편도 똑같이 오 센티미터를 해주세요. 자, 반대쪽도 오 센티미터를 해주셨으면 똑같이 남은 끈을 가위로 잘라주시고 라이터로 녹여서 붙여주세요. 자, 이렇게 되었죠? 그럼 양 끝을 모아서 잡아주세요. 그리고 한 삼십 센티미터 끈을 따로 또 잘라서 이 뒤에다가 넣어주세요. 자, 그리고 똑같이 평매듭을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 정도 해주셨으면 또 남은 끈은 또 가위로 잘라주세요. 반대편도 가위로 잘라주시고, 자, 하면 이제 길이 조절이 가능하게 됐죠?
자, 그런 다음 끝에는 메탈볼을 끼워주세요. 네. 그리고 한번 매듭을 묶어주세요. 자, 그런 다음 가위로 잘라주시고 또 라이터로 껴서 붙여주세요. 반대편도 메탈볼을 끼우고 한번 묶어주세요. 가위로 자르고 자, 이렇게 붙여주시면 뒷부분은 이제 길이 조절이 가능하고 팔찌를 완성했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.